자, 오늘도 희도쌤한테 배우는 오늘은 평영 8동작인데요. 제가 알고 있던 이론이랑 조금 다른 게 있어요. 리커버리 할 때 수면 위로 안 나오는 거를 하신다고 하니까 일단 한번 설명 들어보실게요.
이거 다른 분들이랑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제가 일단 하는 방법이에요. 저는 팔을 당기고 어깨를 살짝 세운 다음에 일단 팔 동작 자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팔을 뻗을 때 팔 자체가 물 밖으로 나오면 안 돼요. 물 밖으로 안 나오게 하고 물을 찌르면서도 물, 손이 물 안으로 안 들어가게 수면 바로 밑에 있게. 둘, 앞쪽으로. 하나, 둘.
그,
최대한 팔꿈치는 어깨 뒤로 안 넘어가게.
아, 이건 저랑 똑같아요. 명치 앞에서 팔꿈치 모아주는 거.
이거는, 이거는 제 개인적인 거니까.
근데 그 글라이딩 하실 때요. 그 저는 손을 계속 모으고 있으면은 일반인 분들은 팔꿈치가 굽어져요. 이렇게 자, 한번 리커버리 한번 해보실게요. 그때 이렇게 붙이는 습관이 되면 여기가 안 펴지시더라고요. 여기가.
아,
그래서 저는 이거를 나가면서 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까 설명해 주신 거는 거의 끝에 가, 거의 끝까지 가서 돌린다고 하셨죠. 맞죠? 하실 때.
이 팔이요?
네. 언제 떨어져요? reco, recovery 할 때?
팔을 뻗는, 뻗으면서 그냥 바깥쪽, 손바닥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어, 네, 예, 예.
뻗으면서.
굳이 걸릴 필요는 없다, 손을.
쭉. 네. 억지로 그냥 벌릴 필요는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오케이. 손목을 돌려준다.
손목 돌려서, 그래야 바로 다음 동작 할 수 있으니까.
포인트다, 포인트. 그러니까요.
네.
아, 군더더기가 없어요.
네, 그냥 그 정도.
왜냐면 저는 이걸 약간 벌리라고 설명을 했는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손목을 옆으로 돌려주면 바로 아, 대단, 좋은 정보. 호흡도 한번 알려줄래요?
호흡은 뭐 딱히 그냥 숨 쉬러 나올 때마다 숨 쉬어서 잘 모르겠어요.
평영 호흡. 알겠어요. 어쨌든 빨리 입수하는 거예요. 빨리 입수.
네.
뭐 하고 있어요?
어, 어, 물개쌤.
하고 최대
미친 물개쌤도.
어, 안녕하세요. 뭐예요, 지금?
아, 이거 실시간 아니고,
네, 동영상.
아, 동영상이요?
동영, 네, 유튜브 업로드 하려고요.
유튜브요? 그, 어, 스타트 때에서 이제 시합을 뛰시잖아요. 그랩 스타트, 그랩 스타트 뛰다가 그, 그대로 이제 꼬꾸라지거든요.
갑자기?
항상 궁딩이는 뒤에다 무게중심을 두고 뛰셔야 되고, 웬만하면 내가 불안하다 그럼 크라우칭으로 뛰시는 게 가장 안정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미친 대회 팁도 알려드려요.
대회 팁이에요, 대회 팁. 그리고 단거리 같은 경우는 이제 dolphin이 약하잖아요. 그러면 dolphin을 많이 찰 필요가 없어요. 들어가서 한 네 번만 차고 네다섯 번 차고 올라오시면 돼요. 예, 팁이에요. 그리고 항상 중요한 거는 우산형 자세.
아, 네 번, 다섯 번.
머리 뒤에다 이 끼는 거를 잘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게 많이 무너지거든요. 이러신 분들, 이러신 분들 많이 봤어요.
맞아. 많이 봤어요.
이 모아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모아주시고 이 가슴을 내밀어 주시는 포인트를 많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dolphin이 약하면은 네다섯 번도 많아요, 사실.
아, 많아요.
더 줄여도 돼요.
예, 줄여야 돼요. Dolphin, 아, 나 무릎을 접는다. 그러면 그냥 치고 올라오세요. 그게 가장 빨라요.
무릎을 접는.
지금 masters에서 가장 핫한 신입님과 티도쌤 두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평영, 평영은 진짜 전국에서 진짜 씹어 먹죠.
전국에서 알려줍니다. 전국에 접영 전국 실버 드시고 평영 실버 드시고
예. 예. 접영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해야 돼요. 제가 요즘 오늘 힘들어가지고 기록을 못 부시긴 했지만은 그래도 27초는 나와서 뭐 만족합니다.
스타트대 없는 데서 27초면 뭐 있으면
예, 스타트, 예, 나쁘지 않아요. 스타트 있다고 치면은 27초 한 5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예.
오늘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